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이수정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수술실 CCTV 설치는 환자와 의료진 간의 신뢰 회복이라는 측면에서 매우 바람직하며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며 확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13일 경기도의 지원을 받아 수술실 CCTV를 설치한 첫 민간병원인 남양주 국민병원을 방문해 병원 관계자, 의료사고 피해자 가족 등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민간의료기관 수술실 CCTV 설치 지원 사업은 비의료인 수술 등 불법 의료 행위로 인한 의료사고 방지와 환자 인권 침해 예방 등을 위해 수술실 CCTV 설치를 민간 의료기관까지 확대하기 위한 사업으로 CCTV 설치비 일부를 민간병원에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경기도는 지난 5월에서 6월 의료법 제3조에 따른 병원급 민간의료기관 중 수술실이 설치된 기관을 대상으로 두 차례의 공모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최종적으로 2개 기관이 선정됐고 남양주 국민병원이 도비 3천만 원을 지원받아 전국 최초로 민간의료기관 수술실 CCTV 설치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국민병원은 수술실 3개소 모두에 CCTV 3대를 설치했으며 지난 2일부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지난 7월 17일 국회의원 300명에게 의료기관 수술실 CCTV 설치 입법 지원 요청 편지를 전달했으며 김남국, 안규백 의원이 이런 내용을 담은 의료법 일부 개정안을 각각 대표 발의했습니다. 경기도는 앞으로도 경기도 지원 수술실 CCTV 설치 지원 시범 사업을 통해 수술실 CCTV 설치 확대를 위한 도 차원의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며 정부와 국회에 적극적 협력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